Summer Festival Over the Rainbow에 이렇게 무대를 함께 꾸밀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 칠월 십구일에 나오는 신곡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퍼플키스 분들도.
네, 저희 퍼플키스! 네, 이렇게 큰 무대에서 멋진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저희 많이 기억해주시고 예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많은 어, 좋은 노래로 성장하는 아티스트 될 테니까요. 많이 지켜봐주세요.
다음 원위 분들도 한번.
네. 네, 오늘 저희 알비더블유 콘서트에 멋진 선후배님들과 함께 무대에 서게 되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원어스.
네, 안녕하세요. 원어스입니다. 오! 좋은데? <laughs> 네, 저희 오늘 너무 멋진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무대 꾸밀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또 우리 투문분들과 그리고 다른 팬분들과 함께 너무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옆에서 자꾸 뭐 홍보할 거 없냐고 저희도 묻는데 저희 뭐 있죠?
곧 저희가 일본 활동으로서 또 더 많은 세계에 계신 달님들 만나러 뵐 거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원어스 알비더블유 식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채연이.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여러분 변덕스러운 날씨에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혼자라서 많이 떨렸지만 우리 선후배분들과 함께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어, 더 빠른 앨범과 무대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온앤오프.
아,
아, 좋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다 같이 입대를 하고 이천이십삼 년 다 같이 모였잖아요. 네, 다 같이 전역을 하고 첫 오랜만에 무대인데 어, 많은 분들께서 정말 많은 호응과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향후에 계획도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브로맨스. 와!
지금까지 브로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다음은 오마이걸.
네, 오늘 와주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많은 분들 덕분에 정말 기분 좋은 에너지 많이 많이 받아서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laughs> 아, 오, 귀여워요. 자, 다음은 마마무 플러스.
아, 오늘 되게 마마무 플러스와 또 여기 어마어마한 아티스트 분들과 또 알비더블유 패밀리 콘서트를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었고요. 또 오늘 즐거운 추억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비오네포!
아, 이야, 아이고 참. 네, 일단은 저희도 우리 후배분들과 함께 이렇게 멋진 무대를 꾸밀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행복했고요. 정말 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저희 선후배 아티스트들, 어, 우리 후배 아티스트들이죠. 사실 저희가 제일 선배이기 때문에 아, 또 연차가 이렇게 됐네요. 네. <laughs> 후배 아티스트분들 활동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서로 끈끈하게 도와가며 더 발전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와!
와우!
좋습니다.
오케이. 저희가 또 이렇게 모인 김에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보면
네. 네.
어, 좋죠.
어떨까.
와, 좋아요.
네, 괜찮으세요?
네.
오케이. 자, 앞으로 살짝 나와서 뒤를 한번 돌아서 찍을까요?
어, 어떻게 찍을까요?
관객분들과 함께
아, 좋아요.
다 나올 수 있나요?
앉아주세요. 여러분 앉아주세요.
우리 아티스트분들 아- 앉으시고, 네.
아니, 앉을 거긴 한데 다 양쪽이 다 나오나요?
다 나오게 광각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자, 여러분 얼굴 잘 보이게, 예,
저희 다 나오나요? 다 나오나요?
나, 다 나오나요?
아, 조금 양쪽에서 더 붙을까요?
아, 네네.
겹쳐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네. 보이나요?
예.
아, 좀 더.
뭐예?
더 붙어요.
저희가 좀 더.
또 신호가 왔네요.
아니, 우리 세 줄로 앉을까?
네네네네.
어! 아이고. 괜찮아요?
조심 조심.
자, 아, 보이나요?